썬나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젤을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완전 초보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보시면 이제 젤램프, 그리고 유수분 제거를 위한 리무버, 젤클렌저 뭐 그런 거 말고 그냥 일반 아세톤 있죠. 네일 지울 때 쓰는 그 제품이고, 이제 요거는 젤클렌저. 근데 요거를 이제 요 통에다가, 펌프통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사용을 하시면 편하겠죠. 젤클렌저를 저는 여기다가 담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젤클렌저 준비해 주시고, 이제 요거는 큐티클 오일이랑 큐티클 리무버인데요. 오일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케어할 때 쓸 건데 왜 오일을 안 하는 게 좋냐. 젤네일이랑 오일이랑은 진짜 상극이거든요. 그래서 오일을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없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요거는 큐티클 리무버라고 하는 건데 이제 큐티클을 불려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되게 큰 병에 든 걸 사서 이렇게 공병에다 옮겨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없는 분들은 이제 요거 말고 그냥 손을 물에다 이렇게 불렸다가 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귀찮으신 분들은 요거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은데, 이제 일단 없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물에다가 손을 불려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브러쉬 있으면 좋고, 이제 케어를 해야 되니까 요 푸셔, 그리고 화일 거친 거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거 샌딩, 요것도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어요. 꼭 필요한 거는 요거 우드 화일이랑 푸셔, 그리고 이제 컬러, 베이스 코트 꼭 필요하고요. 원하는 컬러, 그리고 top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키친타올을 이렇게 작게 잘라서 사용을 하는데요. 솜으로 하시면 솜 먼지가 여기 달라붙기 때문에 웬만하면 키친타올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딱 준비를 해주시면 가장 기본적인 준비가 끝나는데요. 가장 먼저 큐티클이랑 이제 루즈 스킨을 다듬어 줘야 돼요. 근데 큐티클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손을 안 대시는 게 사실 좋아요. 괜히 건드렸다가 여기 막 다 껍데기 막 다 이렇게 올라가고 타고 올라가서 막 벗겨지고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어정쩡하게 하면 우린 셀프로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푸셔로 밀어주기만 해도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원래 이게 여러분들 나쁜 게 아니에요. 이게 여기로 균이 들어가는 걸 막아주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제거를 안 해도 상관이 없다. 그리고 루즈 스킨만 제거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근데 루즈 스킨이 뭐냐? 지금 제 손톱을 보시면 굉장히 지저분한데요. 여기 보시면 네일 있죠? 여기 살 말고요. 네일에 이렇게 뭐가 살짝 되게 얇게 무슨 막 같은 게 있어요. 얇은 손톱은 아니고 손톱 위에 뭔가 이렇게 한 겹 이렇게 덮여있는 그거 있죠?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 뭐가 이렇게 막이 하나 있죠?
요런 막 이거를 루즈 스킨이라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왜 제거를 해야 되냐면 이거 제거 안 하면 여기만 볼록 또 튀어나옵니다. 먼지 마냥. 그래서 요거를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하기 전에 저는 요걸 사용할 거지만 한 5분 정도 손을 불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오늘 요 두 번째 손가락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손을 다 불렸다고 생각을 할게요. 저는 여기 이렇게 쫙 발라줄게요. 요거 있으신 분들은 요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듬뿍듬뿍 발라주세요. 오일로 하셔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데 오일은 추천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푸셔로 밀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이 하얘질 때까지 꽉 눌러서 하지 마시고 그냥 힘 빼서 살살살살 밀어줍니다. 이렇게 힘 빡 주는 거 아니에요. 여기 하얘질 때까지 이렇게 빡 주는 거 아니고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주시면 손톱에 때처럼 뭐가 이렇게 막 나와요. 요거를 싹 걷어줍니다. 그리고 요 큐티클 쪽도 살짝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 밀어서. 너무 이렇게 막 빡빡빡빡 하지 마시고 그냥 살살 이거를 이렇게 밀다 보시면 뭔가 이렇게 가다가 턱 턱 이렇게 걸리는 게 있어요. 그런 거 이제 살살살살 문질러서 다 제거를 해줍니다. 보시면 뭐 이렇게 많이 묻은 거 있죠? 이게 다 루즈 스킨이 밀린 거예요. 이게 되게 얇은 막을 싹 걷어내줍니다. 특히 요런 요 사이드 부분이랑 요 테두리 요렇게 가생이 부분이 이게 많아요. 이렇게 큐티클 이렇게 뾰족하게 갈라지는 데 있잖아요. 이렇게 갈라지는 분들은 초기에 살짝만 잘라주면 되는데 좀 시간이 지나면 이게 타고 올라가서 엄청 아프거든요. 그래서 초기에 다듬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셨으면 리무버 아세톤으로 이렇게 싹 닦아줄게요. 이렇게 꼼꼼히 틈새까지 다. 요 옆 틈새, 큐티클 요런 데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싹 닦고 또 여기 나머지 틈새. 자, 이렇게 보시면 네일이 굉장히 깨끗해졌죠? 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되게 뽀득뽀득하게. 그리고 나서 이제 쉐입을 잡아줄 거예요. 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부분이 이렇게 넓어서 부채처럼 이렇게 쫙 네일이 일자로 이렇게 쭉쭉 뻗는 게 아니라 약간 널쩍한 느낌이잖아요. 요 사이드 네일을 좀 이렇게 갈아서 날려주시면 네일이 일자로 예쁘게 보여요. 요 옆쪽 네일 있죠? 요거를 갈아내 줄게요.
이렇게 네일을 살짝 다듬었는데요. 차이를 이제 잘 보시면, 잘 보세요. 요 부분을 갈아낸 거거든요. 요 부분. 요 부분을 갈고 나면 이렇게 일자로 슉 떨어집니다. 약간 예쁘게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요쪽은 이제 안 가니까 이렇게 약간 바깥쪽으로 살짝 이렇게 퍼져요. 이렇게 약간. 여기는 약간 이렇게 예쁜 모양이 되고 이건 약간 퍼지는 그런 느낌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내 손톱이 이쁘다 하시면 요게 안 갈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요게 갈아주시는 게 좀 더 예뻐요. 다 다듬으셨으면 꼼꼼하게 닦아줄게요. 자, 이제 다 닦으셨으면 에칭 작업을 해줄 건데요. 거친 화일을 이제 들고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근데 손톱이 매우 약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를 따라서 기스를 내주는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테두리로, 가운데 쪽은 안 하고 이제 테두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기스를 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잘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안 보이는 부분이라. 아니면 샌딩 있죠. 샌딩 블럭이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샌딩 블럭으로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스를 내주는 거예요. 근데 네일이 얇거나 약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겠죠. 딱 봐도. 근데 이렇게 하시면 되게 오래 갑니다. 이렇게 먼저 작업을 해주시고 저는 한 번 더 닦아줄게요. 자, 드디어 밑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굉장히 깨끗한 상태가 되었죠? 이 상태에서 이제 베이스 작업 들어갈게요. 베이스를 바르실 때는 최대한 얇고 꼼꼼하게, 되게 양을 적게 뜨셔도 젤은 이렇게 펴바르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바르실 때 이렇게 쭉 밀어서 한 1mm 남겨두고 1, 2mm 남기고 내리고, 여기도 한 2mm 남기고 쭉 발라줍니다. 왜냐하면 젤은 살짝만 닿아도 넘치기 때문에 이게 약간 퍼지는 습성이 있어요. 바르면. 그리고 큐티클에 너무 닿아버리면 넘치기 때문에 이렇게 안 예뻐져요. 그 부분이 턱이 생겨서. 그래서 1mm 정도 남기고 싹 바르고 마지막에 프리 엣지 부분, 이 부분 꼭 바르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싹싹싹싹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쓸 일이 없습니다. 이제 젤 클렌저의 순서가 왔는데요. 이렇게 펌프통에 넣고 쓰시면 굉장히 편해요. 굳히기 전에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살짝 넘쳤잖아요, 제 살에. 자, 이게 굳기 때문에 이제 굳기 전에 넘친 부분이나 수정할 부분이 있으면 굳기 전에 다 해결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깨끗하게 다 바르셨으면 바로 curing, UV 60초, LED 30초 큐어링 해줍니다. 자, 그리고 구우실 때는 요거 옆에다가 치워두던지 아니면 뚜껑을 꼭 닫은 다음에 하셔야지 여기 빛 받으면 굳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베이스 one coat 했죠? 그 다음에 컬러도 되게 조금 떠주시는 게 좋아요. 양을 적게.
적게 해서 펴 바른다는 느낌으로 소량 떠서 끝에 이렇게 한번 발라주시고 하시면 좀 더 잘 발립니다, 여러분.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끝에다 딱 올리고 살짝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내려줍니다. 한 1mm의 여유를 두고, 그리고 이 프리 엣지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다 바르셨으면 혹시 넘친 데가 없는지 한번 싹 확인해 주시고 한 5초 정도 기다렸다가 큐어링을 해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결이 살아있는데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싹 퍼지면서 예쁘게 바뀌기 때문에 보시면 붓결 자국 하나도 안 남았죠? 이 상태로 큐어링 해줍니다. 보통은 2코트를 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3코트도 하기도 합니다. 요게 이제 컬러 발색을 보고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근데 보통은 2코트는 해줘야 됩니다. 1코트만 하면 약간 얼룩도 보이고 해서 젤네일은 마음을 비우고 여러 번 붓질을 해도 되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고 여러 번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마지막에 요 프리 엣지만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바르고 안 바르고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꼭 바르시고, 이렇게 바르고 나면 끝에 약간 뭉치기도 해요. 그거는 또 한번 이렇게 쓸어서 살짝 정리를 해준 다음에 넘친 부분 살짝 정리를 해줍니다. 묻은데 묻기 전에 딱 해주고 이렇게 다 됐으면 또 큐어링 해줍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발리고 이 프리 엣지 부분도 깨끗하게 잘 발렸죠? 자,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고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top을 발라줄 건데요. 이제 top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젤이 구우면 미경화 젤이라고 덜 굳어서 이렇게 끈적끈적한 게 남아요. 완벽하게 다 굳는 게 아니에요. 근데 원스탭젤, 이지 젤 이런 거는 이제 미경화가 안 남고 뽀득뽀득한 상태를 유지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top인 경우가 이제 보통 그런 종류가 많아요. 보통은 이제 베이스랑 컬러는 끈적거리고 이제 top만 이지인 경우가 많은데, 자, 미경화가 안 남는 것 같은 경우는 그냥 바르고 끝내면 되겠죠.
자, 그리고 너무 많이 바르면 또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양을 떠서 또 발라줄게요. 저도 이게 미경화가 안 남는 거라 굉장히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단미젤 제품인데 굉장히 편합니다. 이 젤이 은근 잘 넘쳐요. 또 넘친 데 있으면 이렇게 닦아주시면 닦는 동안 또 leveling이 되겠죠. 이렇게 싹 퍼지는 거를 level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붓 결자국이 없어졌으면 마무리 큐어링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미경화가 남는 분들은 이제 한번 싹 닦아주시면 됩니다. 또 거즈에다가 젤 클렌저 묻혀가지고 남아있는 미경화 젤 싹싹 닦아줄게요. 저는 이질 안 닦아도 되지만 혹시 닦아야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깨끗하게 미경화가 없을 때까지 닦아주시면 됩니다. 젤 클렌저로. 그러면 이렇게 예쁜 네일이 완성됩니다. 사실 별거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죠. 일단 굳기 전에, 당연하지만 이제 실수할 수 있는 부분, 굳기 전에 다 닦은 다음에 큐어링을 하셔야 되는데요. 혹시 이렇게 살 부분에 묻었는데 내가 큐어링을 해서 굳었다. 그러면 그냥 화일로 이렇게 갈아주시면 다 떨어져요. 그래서 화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 이렇게 1mm 정도 남기고 이렇게 바르셔야 이제 넘치지 않고 예쁘게 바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 프리 엣지 꼭 발라주시고, 그리고 이 오일은 안 쓰시는 게 좀 더 좋다는 거, 그거 이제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요걸로 샌딩 같은 거, 이거 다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 샌딩 블럭 같은 걸로 살짝 기스 내주시면 좋은데, 손톱이 얇거나 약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다는 거. 그리고 큐티클도 정리만 잘해주면 꼭 자르지 않아도 그냥 푸셔로 살살 루즈 스킨만 밀어서 작업을 하시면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아트가 가능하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실전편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별건 없었죠. 근데 이제 사소한 거 하나하나 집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왕초보분들은 이제 이런 것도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영상 참고하셔서 필요한 정보 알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예쁜 네일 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